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따스한 저녁 햇살 아래 터키의 아이발릭 항구에서 보트가 조용히 떠 있는 모습은 여행의 시작을 알리는 응원입니다. 부드러운 파도와 함께하는 이 풍경은 일상에서 벗어날 수 있는 완벽한 장소죠. 아늑한 레스토랑의 테이블 위에 놓인 화이트 와인 잔은 아이발릭의 미식 경험을 상징합니다. 향긋한 현지 요리와 함께 즐기는 이 특별한 순간은 여행의 활력을 더해줄 것입니다. 아이발릭의 거리에는 사람들과 친숙한 고양이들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곳의 동물들과 함께하는 소소한 순간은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요소로 가득 차 있습니다. 루나리아 게스트하우스는 아이발릭의 중심에서 편안하고 아늑한 숙박을 제공합니다. 멋진 전망과 다양한 편의 시설 덕분에 가족 여행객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친절한 직원들과 함께 특별한 터키 여행을 즐겨보세요. 루나리아 게스트하우스는 터키 아이발릭의 중심에 위치하여 총 12개의 아늑한 객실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넓고 편안하며 무료 와이파이가 제공되어 여행 중에도 인터넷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가족 여행객을 위해 3세 이하 어린이는 무료 숙박이 가능해 더욱 경제적입니다. 이곳은 숙박 외에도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손님들에게 안락함을 선사합니다. 공용 공간에서는 무료 와이파이를 제공하며 편리한 교통시설과 투어 서비스로 아이발릭의 아름다운 명소를 쉽게 탐방하실 수 있습니다. 루나리아 게스트하우스의 바는 여유로운 휴식의 장소로 다양한 음료와 생생한 음악과 함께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또한 보트 대여 서비스와 수상 스포츠 시설도 제공하여 즐거운 해양 활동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은 유럽식 대륙간 조식을 제공하며 할랄 메뉴도 준비되어 있어 다양한 식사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룸 서비스와 레스토랑을 통해 손님들은 언제든지 편리하게 맛있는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오키스 부티크 호텔은 훌륭한 서비스와 아름다운 객실로 안락한 기분을 제공합니다. 맛있는 조식과 친절한 직원들이 여러분을 맞이하며 편리한 위치에서 특별한 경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오키스 부티크 호텔의 객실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필수 편의 시설로 꾸며져 있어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에어컨과 무료 와이파이는 기본 제공되며 발코니와 같은 특별한 요소들이 여러분의 숙소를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이곳은 안전한 주차 공간과 24시간 운영되는 프런트 데스크 서비스를 제공하여 여러분의 편리한 숙박을 보장합니다. 또한 필요할 경우 미니바와 세면도구, 목욕 가운 등을 제공하여 최상의 서비스를 누릴 수 있습니다.
오키스 부티크 호텔 내에는 다양한 편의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여러분의 모든 요구를 충족시켜줍니다. 필요할 때는 간편한 식사 옵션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며 바에서는 여유로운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맛있는 조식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오키스 부티크 호텔에서는 다양한 식사 옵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할랄 음식을 포함해 여러 식단을 고려한 메뉴로 여러분의 다양한 입맛을 만족시켜드릴 것입니다. Sözer Otel에서 편안한 휴식을 즐기세요. 무료 인터넷과 아침 조식, 다양한 레크리에이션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완벽한 휴가를 보장합니다. Sözer Otel의 객실은 편안함과 안락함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설계되었습니다. 매일 청소 서비스와 무료 인터넷을 제공하여 언제나 쾌적한 환경에서 머무르실 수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에도 이리저리 이동할 필요 없이 호텔 내 여러 서비스를 통해 편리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Sözer Otel은 탁월한 위치와 다양한 편의 시설을 갖춘 숙소로 바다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여행짐이 많으시더라도 세탁 서비스 및 가방 보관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보다 가볍고 쾌적한 여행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편의 부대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휴식을 원하는 모든 여행객에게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신선한 진짜 커피를 즐길 수 있는 커피숍과 24시간 이용 가능한 다양한 식사 옵션이 있어 언제든지 요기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바에서 여행 동반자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세요. Sözer Otel의 식사 공간은 누구에게나 만족을 주는 다양한 메뉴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아침은 물론 개별적으로 식료품 배달 옵션까지 제공하여 원하는 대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입맛이 까다로운 고객을 위한 공용 주방도 마련되어 있어 언제든지 요리를 할 수 있는 편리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